안녕하십니까? 보령시청 민원지적과 지적재조사팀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지적재조사 사업을 위한 온라인 주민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설명회 순서는 지적재조사 사업에 대한 이해를 시작으로 자주 하는 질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지적재조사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적이란 토지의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등 정보를 기록해 놓은 땅의 주민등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적은 국토를 효율적으로 개발, 활용하고 토지 거래 및 건축 시 경계를 분명히 해주고 토지에 부과하는 세금의 기준이 되는 등 국민 삶의 터전이 되는 국토의 필수적인 기초자료입니다. 지적의 역할은 경제적으로 토지 과세, 토지 거래, 토지 평가를 하며 행정적으로는 토지 이용 및 국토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법률적 역할은 토지 등록 및 토지 등기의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지적도의 변천 과정입니다. 지적도의 변천은 일제강점기에 만든 종이 지적도를 현재까지 사용하고 있으며 지적 측량 기술의 발달로 디지털 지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현재 종이 지적도의 문제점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의 지적은 백 년 전 작성된 종이 지적도를 사용하고 있어 시간이 지날수록 도면에 신축 마모 등의 문제가 발생하여 지적 공부의 등록사항과 실제 현황과 일치하지 않는 지적 불부합지가 전체 국토의 약 십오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적 불부합지로 인해 재산권 행사의 제한 등 경제적 손실이 계속 발생하며 각종 개발 사업 시 편입 토지 불일치로 사업 비용이 증가하고 개발 사업이 지연되는 등 국토의 활용 가치를 떨어뜨립니다. 이에 최신의 기술로 디지털 지적을 새롭게 작성하여 국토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급변하는 정보화 시대에 대응할 수 있는 선진화된 지적제도 구축을 위해 지적재조사 사업이 반드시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지적재조사란 무엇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이란 지적재조사에 관한 특별법을 추진 근거로 토지의 실제 현황과 일치하지 않는 지적공부의 등록사항을 바로잡고 종이에 구현된 지적을 세계 측지계의 디지털 지적으로 전환하는 사업으로 국토의 효율적 관리 및 국민의 재산권 보호에 기여하는 사업입니다.
지적 재조사 측량은 인공위성을 활용한 네트워크 알티케이 장비로 최신 측량 기법을 활용하여 현지 측량과 필지별 경계 협의 절차 등을 거쳐 지적 공부를 세계 측지계 기준으로 새로 작성합니다. 지적 재조사의 기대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토지의 경계가 분명해짐에 따라 경계 분쟁이 감소하게 되며 지상, 지표, 지하의 정보를 등록함으로써 국민의 재산권을 보호할 수 있게 되며 토지 경계 확인을 위한 지적 측량 비용이 감소하게 됩니다. 또한 지적도상 땅의 형상이 반듯해지고 도로가 없던 땅을 도로에 접하게 할 수 있어 토지 이용 가치를 높이고 아울러 행정서비스 향상에도 기여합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의 이해를 돕고자 국토교통부에서 만든 홍보 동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어떤 제품에 십오 퍼센트나 불량이 있다면? 어떤 일로 매년 사천억 원의 이웃 간 소송 비용이 발생한다면? 백 년 전 일본에 의해 만들어진 걸 우리가 아직 사용하고 있다면? 바로 우리 땅 이야기인데요. 잘못된 지적 공부 때문에 발생하는 많은 문제들, 이제 바로 잡아야 합니다. 우리 땅을 바르게 지적 재조사. 사람에게 주민등록이 있듯 모든 땅에는 그 지번과 지목 등을 명시한 지적이 있는데요. 지적재조사 사업의 핵심은 우리나라 국토의 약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불부합지를 해소하는 일입니다. 백 년 전 아날로그 기술로 만들어진 지적을 첨단 디지털 기술로 정확하게 측량하는 것은 향후 우리나라의 공간정보 산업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되는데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지적 재조사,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지적 재조사는 국가가 일방적으로 시행하는 사업이 아닙니다. 지적서관청에서 실시 계획을 수립한 뒤 토지 현황 조사 및 측량을 실시하며 이와 병행하여 토지 소유자의 삼분의 이 이상 동의를 받고 사업 지구가 지정되면 정확한 측량을 통해 경계 설정 및 합의 절차에 들어가고 이의 신청 및 경계가 확정되면 조정금 정산 등의 과정을 거쳐 새로운 디지털 지적 공부를 작성하고 등기를 정리하게 되는데 모든 절차가 완료되기까지 약 일에서 이 년 정도 소요됩니다.
지적 재조사를 통해 내 땅의 면적의 증감이 발생하게 되면 조정금을 내거나 받게 되는데 경계가 확정된 시점에 감정평가액으로 산정됩니다. 또 조정금이 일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조정금 부과 후 일 년 이내에 최대 사 회로 나눠낼 수 있습니다. 조정금 산정 기준을 감정평가액으로 일원화해 소모적 갈등을 해소하고 토지 소유자의 부담 완화를 위해 분할 납부 기간을 연장한 것이죠. 지적 재조사가 완료되면 무엇이 좋아질까요? 토지의 경계와 권리가 명확해집니다. 정확한 지적 공부는 이웃 간 분쟁을 줄일 뿐 아니라 토지와 주택의 매매 및 건축, 상속 등에 있어 국민의 재산권을 보호합니다. 토지 활용도가 높아집니다. 정확하고 반듯한 경계는 농사는 물론 다양한 산업활동에 좋은 밑바탕이 됩니다. 또 마을 안길을 정비하거나 도로를 내는 등에도 유리해지게 되죠. 이런 토지 활용도 증가는 자연스럽게 지역 경제 발전으로 이어집니다. 토지 관련 행정 서비스가 좋아집니다. 현재의 지적 공부는 아날로그 방식으로 기록 및 보관되어 있어 마모 및 훼손된 부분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적 재조사가 완료되면 국민 누구나 편리하게 지적 정보를 이용할 수 있고 토지 관련 행정 서비스가 편리해집니다. 이천삼십 년 한국형 스마트 지적 완성을 위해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우리 삶과 경제 발전의 발판이 되어온 땅. 더 바르게, 더 정확하게. 바른 땅 위에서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스마트한 국토관리, 지적재조사. 국토교통부와 한국국토정보공사가 함께합니다.
다음은 지적재조사 추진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 절차는 총 팔 단계로 구성돼 있고 실시계획 수립부터 등기 정리까지입니다. 일 단계 실시계획 수립입니다. 실시계획을 수립하여 지적재조사 지구를 선정을 하게 되는데, 이때 주민설명회 개최를 하고 주민들은 실시계획에 대한 의견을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실시하고 있는 주민설명회는 토지 소유자의 동의를 얻기 위한 과정입니다.
이 단계 토지 소유자 동의입니다. 실시 계획이 수립되면 해당 재조사 지구 내 사업 동의율이 토지 소유자 및 토지 면적의 삼분의 이 이상 필요하며 동의율이 충족될 시 충청남도의 지구 지정 신청을 통해 지적 재조사 지구로 지정이 됩니다. 삼 단계 토지 소유자 동의서 징구와 동시에 토지 현황 조사 및 측량을 합니다. 이때 조사하는 대상은 토지에 관한 사항, 건축물에 관한 사항, 토지 이용 계획에 관한 사항, 토지 이용 현황 및 건축물 현황, 지하시설물 등에 관한 사항 등을 조사합니다. 조사 방법은 지적 측량 수행자가 조사 항목을 조사하여 토지 현황 조사서를 작성을 합니다. 사 단계 경계 조정 및 협의입니다. 토지의 경계 설정 기준은 경계에 대한 다툼이 없는 경우 토지의 현실 경계로 결정하고 이웃 간의 분쟁이 있는 경우 기존 지적도면 경계인 등록 당시 측량 기록상 경계로 결정하게 되며 그 지방에 관습이 존재하는 경우 지방 관습에 의한 경계 결정 순서로 이루어집니다. 또한 토지 경계는 현실 경계를 우선으로 결정하지만 토지의 불합리한 이용을 해소하기 위해 토지 소유자 간 협의가 이루어져 경계 설정 합의서를 제출하는 경우 경계결정위원회에서 합의사항을 심의 의결하여 결정하게 됩니다. 오 단계 경계 확정입니다. 경계 조사 및 협의에 의한 경계로 경계 결정한 경우 확정 예정 조서를 통지 후 이십 일간 의견 접수를 받게 됩니다. 의견이 접수된 경우 의견에 대한 검토 후 타당한 경우 경계를 다시 설정 후 통지하게 됩니다. 확정 예정 조서 통지에 대한 의견 미제출 토지와 의견이 제출된 토지인 경우 경계를 재결정한 토지에 대해 육십 일간 이의 신청이 없을 시 최종 확정되고 이의 신청 접수 시 경계결정위원회에 회부하여 이의 신청에 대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 경우 이의에 대한 결정서를 받은 토지 소유자는 결정서를 송부받은 날부터 육십 일 이내에 행정심판 또는 행정소송 여부를 알려야 하며 기한이 지나면 경계가 최종 확정됩니다. 육 단계 조정금 산정입니다. 경계 변동으로 인해 면적이 늘거나 줄어들면 조정금이 발생됩니다.
조정금 산정 기준은 경계 확정으로 지적 공부상 면적이 증감된 경우 감정평가 업체에 의뢰하여 조정금을 산정하며 토지 소유자 협의회 요청 시 보령시 지적재조사위원회 의결 후 개별 공시지가로 산정합니다. 조정금 징수 및 지급 방법입니다. 토지 면적이 감소하는 경우 조정금을 보령시에서 수령하시면 됩니다. 토지 면적이 증가하는 경우 조정금을 보령시에 납부하시면 됩니다. 토지 면적의 증감에 따라 발생되는 조정금은 토지 소유자 간 주고받는 방식이 아닙니다. 칠 단계 새로운 통합공부 작성입니다. 경계 확정된 자료를 가지고 새로운 지적 공부를 작성합니다. 팔 단계 등기 정리입니다. 사업 시행자는 지적 공부를 새롭게 작성하게 되면 그 즉시 관할 등기소에 등기를 촉탁하여 등기사항을 변경하게 되며 별도 부담 비용은 발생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보령시 지적재조사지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사업지구 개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보령시 사업 대상 지구는 총 세 개 지구로 삼연리 이 지구, 원산도 사 지구, 대천 육 지구입니다. 세 개 지구의 전체 필지수는 이천삼십삼 필지이고 면적은 백사십이만 육천오백이십칠 점 오 제곱미터입니다. 사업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로 총 이 년에 걸쳐 시행되며 사업비는 사억 이천오백팔만 사천 원이며 전액 국비를 보조받아 시행합니다. 사업 시행자는 보령시장입니다. 삼연리 이 지구입니다. 삼연리 이 지구의 위치는 보령시 남포면 일 번지 일 원입니다. 필지수는 오백십삼 필지이며 면적은 삼십구만 구천칠백구십구 점 칠 제곱미터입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지구 선정 사유는 삼연리 인근 마을 주택부지로 이용되고 있는 토지로 열악한 측량 환경으로 부정확한 지적 측량 성과로 등록되어 이를 바로잡아 개인의 원활한 재산권 행사 및 정확한 지적 공부 공신력을 제고하고자 재조사지구로 선정되게 되었습니다. 불부합 유형은 일단의 토지 경계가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회전하는 형태로 밀리는 편위형입니다.
오천면 원산도 사지구입니다. 원산도 사지구의 위치는 오천면 원산도리 천사십칠 다시 삼십육 번지 일원입니다. 필지수는 육백이 필지이며 면적은 육십이만 칠천백이십칠 제곱미터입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지구 선정 사유는 원산도 사창해수욕장 인근 마을로 토지 이용 현황과 지적 경계의 불일치 및 지적 측량의 성과 오류로 분쟁이 수시로 발생되는 지역으로 실제 이용 현황으로 정비하여 재산권 행사 시 불편함을 해소하고자 재조사지구로 선정되게 되었습니다. 불부합 유형은 일단의 토지 경계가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회전하는 형태로 밀리는 편위형입니다. 대천 육 지구입니다. 대천 육 지구의 위치는 보령시 대천동 삼백육십팔 다시 일 번지 일원입니다. 필지수는 구백십팔 필지이며 면적은 사십이만 구천육백이십 점 팔 제곱미터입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지구 선정 사유는 대천동 주택 밀집지역으로 지적 측량 수시로 발생이 예상되며 지적공부상 등록사항과 실제 토지 이용 현황과 불일치되고 있어 이에 따른 민원 제기 및 토지 분쟁과 건축 등 각종 인허가 시 불편을 해소하고자 재조사지구로 선정되게 되었습니다. 불부합 유형은 일단의 토지 경계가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회전하는 형태로 밀리는 편위형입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 추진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지적 재조사 사업 실시 계획 수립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측량 대행자 정성평가를 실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중 주민설명회를 개최 및 지적 재조사 사업 동의서 접수, 토지 소유자 협의회를 구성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책임 수행기관 위탁 계약 및 측량 수수료를 지급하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부터 토지 현황 조사도 실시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지적 재조사 측량 및 경계 협의가 이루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경계 설정 협의 및 임시 경계점 표지를 설치하는데 토지 소유자분들이 현지에 입회를 하셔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중 사업지구 지정 신청 및 승인을 충청남도에서 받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중 충청남도 지적재조사위원회 심의를 거쳐 사업지구 지정 및 고시가 이루어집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중 지적 확정 예정 조서 작성 및 의견 접수를 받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부터 경계결정위원회 개최 및 경계 확정을 합니다. 경계 결정에 대한 이의가 있으신 분들은 육십 일 이내 이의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이의 신청이 발생한 토지는 이의 신청 토지 경계결정위원회에서 심의 의결하여 이의 신청 토지 심의 결과를 통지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부터 사업 완료 공고 및 지적 공부 등기 정리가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중 면적 증감에 따른 조정금 지급 및 징수를 수행하여 사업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추진 계획은 관련 법령 규정의 개정 및 국토교통부, 충청남도의 지침 계획에 따라 다소 변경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민협조 및 안내사항입니다. 주민협조 사항으로는 토지 소유자 협의회 구성 및 운영, 경계점 표지 설치에 따른 주민 입회, 토지 현황 조사에 따른 주민 입회, 자료 조사 및 측량 수행에 따른 토지 출입 협조, 사업 추진에 대한 다양한 의견 제출 및 합의 등이 있습니다. 사업 추진에 대한 다양한 의견 제출 및 합의는 실시계획 수립에 따른 의견서 제출, 경계 설정에 대한 토지 소유자 간 합의 요청, 경계 설정 및 경계 확정에 대한 의견 제출, 경계 설정에 따른 면적 증감으로 발생될 갈등 최소화, 지적 재조사 사업의 공정성 확보를 위한 다양한 의견 제출이 있습니다. 그리고 임시 경계점 표지 또는 경계점 표지는 훼손하여서는 안 되며 임시 경계점 표지 또는 경계점 표지를 이전 또는 파손하거나 그 효용을 해치는 행위를 한 자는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다음은 토지 소유자 협의회에 대한 설명입니다. 구성 요건으로는 토지 소유자 및 토지 면적의 이분의 일 이상 동의가 필요하며 위원은 사업지구에 있는 토지의 소유자 중에서 지정하며 위원장은 위원 중 일 인으로 선정합니다. 구성 인원은 위원장을 포함한 다섯 명 이상 스무 명 이하로 구성됩니다. 토지 소유자 협의회의 역할은 아래와 같습니다. 토지 현황 조사에 대한 입회, 임시 경계점 표지 및 경계점 표지의 설치에 대한 입회, 조정금 산정 기준에 대한 의견 제출, 경계결정위원회 위원 추천.
지적재조사 사업은 주민의 참여와 합의로 사업을 시행합니다. 두 장의 동의서를 받아보시고 같은 동의서 두 장을 보낸 것이 아닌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한 장은 사업지구 지정 신청을 위한 사업지구 지정 신청 동의서, 다른 한 장은 앞부분에서 설명드린 토지 소유자 협의회를 구성하는데 토지 소유자의 동의가 필요하기에 보내드리는 동의서이오니 두 장 모두 작성하셔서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연락처와 서명 부분을 빠짐없이 기재하여 이메일 또는 우편이나 팩스 등 편하신 방법을 선택하여 제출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지적 재조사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 토지 소유자분들이 자주 궁금해하시는 내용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도로를 새로 만들어주는 사업인가요? 실제로 도로가 존재하는 부분은 토지 소유자와 사전 협의를 거쳐 도로 부분만큼 국공유지에 편입하는 경우도 있지만 기존 현실에 없던 도로를 새롭게 만들어주는 사업은 아닙니다. 개발과 관련 있는 사업인가요? 개발과 관련 있는 사업이 아닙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은 측량을 통해 지적도상 경계와 현황이 불일치하는 경계에 대해 협의를 거쳐 새롭게 정비함으로써 토지의 가치를 향상하는 사업입니다. 개인 토지 안에 공용도로가 포함된 경우 보상이 가능한가요? 지적재조사 사업이 도로를 보상해주는 사업은 아니지만 다수가 사용하는 공용도로인지의 여부를 고려하여 시유지나 국유지로 도로 면적을 편입 후 조정금을 지급하는 경우도 있으므로 향후 경계 협의 단계에서 판단 가능한 사항입니다. 면적 증감에 따른 취득세, 양도소득세 납부 및 등기 정리는 어떻게 하나요? 지적재조사 사업 결과 면적 증가 시 취득세, 면적 감소 시 양도소득세는 납부를 하지 않고 등기 정리는 관할 등기소에 보령시에서 신청합니다. 지적재조사 사업 후 토지 대장 및 등기 정리는 언제 어떻게 처리되나요? 지적재조사 사업 완료 후 보령시청 지적재조사팀에서 새롭게 토지 대장을 생성하며 그 즉시 관할 등기소에 등기를 촉탁하여 생성하게 되며 별도의 비용은 발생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지적재조사 사업 온라인 주민설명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